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내일부터 시작하는 하이퍼 버닝 시즌을 맞이해서 지난 방학에 오셨던 형님부터 지금 막 시작하는 뉴비분들을 위해서 가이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챌린저스 서버를 기준으로 만든 영상이라서 이 부분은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세부적인 것만 제외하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본섭에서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할 때 하이퍼 버닝을 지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하이퍼 버닝은 삭제 후에 재지정이 가능합니다. 처음에 주는 육성 보상은 재지정해도 무한으로 받지만 레벨 달성 보상은 계정당 한 번이기 때문에 한 번 받으면 다시는 받을 수 없습니다. 하이퍼 버닝 캐릭터를 시작하시면 약 이십 분 정도면 이백 레벨까지 데려다주는 테라블링크를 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별표를 눌러서 테라블링크를 눌러서 헤네시스로 이동해줍니다. 슈피겔만 테라블링크를 클릭해서 공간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아저씨가 시키는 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전직 레벨인 삼십 레벨, 육십 레벨, 백 레벨 때는 밖으로 나가서 전직 퀘스트를 하고 와야 합니다. 슈피겔만 아저씨와 대화를 해서 밖으로 나가신 다음에 길라잡이를 통해서 전직회를 하면 됩니다. 키세팅에서 길라잡이를 원하는 위치에 두고 한번 클릭해서 나오는 작은 화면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전직회가 시작됩니다. 최근에 마을마다 지역 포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직 퀘스트 위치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상단에 뜨는 전직회 알림이에서 즉시 이동을 눌러도 원하는 위치로 갈 수 있습니다. 이백 레벨을 찍고 밖으로 나올 때는 보이는 문을 때려서 패신 다음에 문이 깨지면 밖으로 나오면 됩니다. 밖으로 나오시면 일단은 보이는 상자에서 루타비스 장비를 받아서 착용해주세요. 그리고 스킬을 아직 전부 안 찍은 분들은 하이퍼, 패시브까지 전부 찍어주세요. 구글에서 추추지지로 들어가신 다음에 직업 분석으로 가주세요. 롤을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메이플도 직업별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 직업을 클릭한 다음에 하이퍼, 패시브의 제일 순위가 높은 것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잘못 찍어도 처음 몇 번은 메소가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빌리티도 참고해서 뽑으면 되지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줄이 레전 옵션이고 나머지는 유니크 옵션입니다. 아이템 획득과 메소 획득량은 사냥용으로 프리셋을 따로 빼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는 두 번째에서 아획과 매획 혹은 일반 몬스터 데미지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은월을 기준으로 보면 첫 줄 보공 나머지는 상태 이상 공격력으로 가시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모르겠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빌리티는 어빌리티를 돌리는 비용에 반값 이벤트가 뜰 때까지 기다려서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 슈피겔만 모자에서 나오면 바로 오 차 전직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조자를 눌러서 전직회를 진행하면 됩니다. 길라잡이 단축키를 두 번 누르면 이렇게 큰 화면이 뜨고 아래에 보시면 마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헤네시스로 이동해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궁수교육원으로 들어가서 포탈로 들어가시면 여신이 있습니다. 여신과 대화를 끝내고 여섯 갈래 길로 가신 다음에 바로 위에 있는 큰 문으로 들어갑니다. 문 안에 있는 포탈로 위쪽 방향키로 들어간 다음에 그란디스 신이 시키는 대로 매그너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을마다 있는 포탈을 사용해서 버려진 야영지로 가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왼쪽 위에 있는 맵에서 월드 맵을 여신 다음에 버려진 야영지를 검색해서 더블 클릭하면 바로 텔레포트 이동이 됩니다. 정상화 패치로 텔포가 기본이라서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포탈로 들어가서 여신이 시키는 대로 몬스터를 잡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길라잡이 작은 화면을 클릭하면 퀘스트 창이 뜨게 되고 조금만 기다리면 퀘스트 완료가 뜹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화면을 한 번 더 클릭해서 오 차 전직을 완료해주시면 됩니다. 길라잡이에서 메인 퀘스트를 누르면 바로 메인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왼쪽에 하얀 전구를 누르면 퀘스트 창이 뜨게 됩니다. 아케인 포스 머시기 퀘스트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길라잡이에서 소멸의 여로로 이동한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포탈로 나가신 다음에 기쁨의 에르다스를 한 마리만 잡아줍니다. 퀘스트를 완료해주시고 왼쪽에 별표를 클릭한 다음에 아이템 버닝을 받아줍니다. 아이템 버닝은 넥슨 계정당 한 번이라서 캐릭터에게 잘못 주시면 넥슨 계정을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절대로 삭제 후 재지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본캐로 키울 캐릭터에게 주시면 좋겠습니다. 잘못 주면 넥슨 계정을 새롭게 만들어야 돼서 진짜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템 버닝과 챌린저스 서버에서만 주는 보스 장신구만 착용해도 템 세팅이 거의 끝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버닝을 받는 분들은 꼭 이백이십 하이퍼 버닝 보상으로 도미네이터 펜던트를 받아주세요. 앞에서 기본 체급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꼭 해야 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 모양을 클릭해서 캐릭터 정보로 가신 다음에 왼쪽 아래에 보면 하이퍼 스탯이 있습니다. 여기서 본인의 크확이 백이 될 때까지 하이퍼 스탯을 최대한 찍은 다음에 나머지 스탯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프리셋이 있기 때문에 하나는 보스용, 하나는 사냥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하이퍼 스탯은 교체할 때마다 비용이 들어가서 이 부분은 주의해주세요. 현재 메이플은 어빌리티, 유니온, 링크, 장비 하이퍼 스탯 어빌리티가 전부 프리셋이 가능해서 보스용과 사냥용을 나눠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링크와 유니온, 하이퍼 스탯은 교체 비용이 있어서 막 눌러서 preset 교체를 하면 안됩니다. 캐릭터 preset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전체 preset 변경도 가능합니다. 보스용과 사냥용을 나눠서 설정해서 원하는 타이밍에 쓰시면 됩니다. 키 세팅에서 preset을 누른 채로 번호키를 통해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 백일 레벨부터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별표를 눌러서 겨울방학 이벤트인 만찬을 시작해주세요. 출석 이벤트 보상부터 코인을 모아서 받는 보상들이 전부 좋기 때문에 꼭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아이템 버닝과 이벤트를 통한 템 세팅은 다음 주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케인 리버 사냥터부터 심볼 레벨이 있는데요. 심볼이 부족하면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아서 심볼 레벨을 어느 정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첼섭은 십 레벨 아케인 심볼을 줘서 필요하지 않지만 심볼이 부족하시면 하이퍼 스탯에 심볼 레벨 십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그란디스로 가시면 그냥 초기화해서 다른 스탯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하이퍼 버닝 보상으로 받는 이터널 플레임 칭호도 착용하면 아케인 포스는 거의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터널 플레임 링도 착용하면 준비는 이제 끝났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책 모양을 클릭하면 스케줄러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몬스터 파크와 일일 퀘스트를 지정하신 다음에 매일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몬스터 파크는 이백칠십 레벨까지 좋기 때문에 매일 무료로 주는 일 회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다만 시작하기 전에 슈피겔만 아저씨에게서 퀘스트를 받고 꼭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 퀘는 이렇게 전부 받기를 눌러서 할 수 있어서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일일 퀘스트 경험치는 월드당 한 번이라서 이 부분도 기억해주세요. 매일 몬스터 파크 일일 퀘스트를 하는 것만 잊지 않는다면 레벨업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오 차 강화가 남았죠? 코잼이 요즘은 그냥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오 차 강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출석 보상부터 하이퍼 버닝 보상으로 코잼을 퍼주기 때문에 오 차 강화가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본인이 강화해야 하는 코어를 알기 위해서는 킹모위키를 활용해주세요. 자신의 직업 스킬을 이렇게 구글에 치면 킹모위키가 뜨는데 바로 들어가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에 내리면 강화 코어 우선순위가 뜨게 됩니다. 요즘은 오 차가 쉬운 것이 그냥 조각으로 원하는 강화 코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줄이 다르게 코어를 두 번씩 중첩시켜서 오십 레벨을 찍으면 풀코강입니다. 그래서 강화 필터를 눌러서 메인 스킬을 체크하시면 원하는 첫 줄 강화 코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데벤저는 Moonlight Slash, Execution과 Shield Chasing이 메인이니까 보이는 세 개를 검색해서 찾아줍니다. 보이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나머지 코어도 동일하게 진행해서 착용해도 요즘은 코어 칸이 많아서 다 착용하지 못하는 불상사는 없습니다. 검색된 결과에 코어들을 우클릭해서 잠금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잠금한 코어를 코어 칸에 넣어주고 필터는 다시 초기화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모두 강화를 눌러서 코어 칸에 있는 코어를 전부 강화해줍니다. 코어 칸도 이렇게 코어 강화를 해서 칸당 오 렙까지 강화해줍니다. 오 차 스킬 코어가 문제겠죠? 앞에서 알려드린 추추지지에서 캐릭터 분석에 들어가고 오 차 쪽을 보시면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순위가 높은 코어들을 찾아보신 다음에 이렇게 순위에 맞게 순서를 맞추시면 됩니다. 공용 코어는 요즘은 코어 칸이 많아서 전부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부 강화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냥터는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사냥터는 일일 퀘스트를 하시면서 지형이 좋은 곳이 보이면 거기서 자리 잡고 하시면 됩니다. 메이플 로드 사이트로 가셔서 자신의 캐릭터명을 입력해줍니다. 여기서 사냥터 효율이나 아니면 경험치를 얼마나 먹는지 다 나오기 때문에 사냥터는 더 이상 주먹구구식으로 알아낼 필요가 없습니다. 다들 스마트하게 메이플 해주세요. 오늘은 하이퍼 버닝 이백육십 레벨 가이드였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는 이백육십 이후 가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